어느 날 마르셀린은 여느 때처럼 얼굴이 빨개진 채 집으로 돌아왔다.
오늘은 조금 여유가 있어서 집에서 책을 읽고 있어요.
삼 층에서도 다시 그 소리를 들었다. 으아치! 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책이랑 친했어요.
마르셀랭 아저씨를 위해 제가 한 곡 연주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글도 쓰고 노래도 쓰는 싱어송라이터가 되었답니다.
빨개. 얼굴이 너무 빨개. 내가 빨갛다고? 잠꼬대 같은 소리.
아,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요.
뭐가요?
아, 저희 다음 주에 그 책누나 활동하거든요. 그래서 그 십구 일 활동 전에 무슨 내용으로 하면 좋을지 이제 여쭤보려고요. <laughs>
책누나 단톡방에 다시 대화가 늘어가고 있어요. 정할 것들이 많거든요.
네?
어?
나누면 되죠. 음.
여기서 어떤 내용들이 나눠져요?
책을 선정해야 되고 해설이나 아니면 거기 나오는 캐릭터들, 인물들을 누가 맡을지 정해야 되고 뭐 독후 활동 준비도 있고 그래서 그거를 일단 역할을 어떻게 분담할 것인지를 정하고 그다음에 그게 잘 되고 있는지 체크를 하는 식으로.
음.
네. 그러자 엄마가 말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주 읽을 책을 연습하려고 해요.
우리 아가 사랑해. <laughs> 너무 귀여워.
연기 아니죠?
아니, 너무 귀여워요. 너무. 으아! 소리 질러요. 으이씨, 으르렁거려요. <laughs> 동화책이 이렇게 귀엽습니다. 찾았다! 과자통 저기 있네.
준비를 더 열심히 하고 싶더라고요.
가까이. 조금만 더. 아!
왜냐면요, 지난 시간에 받았던 선물 때문이에요.
으르렁거려요. 팡팡. 바닥을 차요.
저에겐 긴 여운을 남긴 선물.
나 좀 봐요. 나 지금 진짜, 진짜 화났어요.
진짜 감동이었어요.
화났다고요.
이게 낯익은 그림이 눈에 붙어있네.
아, 네. 뭔가 제가 의미 있는 것들을 저기 붙여놓는데 그 손 이렇게 해서 색칠한 그림을 선물해주고 싶은 사람한테 주는 거로 했었거든요. 그때 저한테 주시겠다고 해서 그날 되게 많이 감동받았고 그래서 이제 저만의 약간 <laughs> 보물 <laughs> 모음집에 네, 붙여놓고 있었죠. 감사해요. 제가 도움이 필요하면 도와주실 거예요?
네,
아싸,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도, 도와주셔야 돼요. 저도 도와드릴게요.
네, 네.
고마워요. 간직해야겠다.
그냥 성인이 처음 만난 사람한테 뭔가를 그려서 선물 주는 거는 거의 확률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선물을 함께 나눴을 때 어, 되게 순수하고 제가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자기의 감정을 스스럼 없이 보여주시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저는 더 다른 아예 생판 모르는 일반인을 만나는 것보다 그분들과 함께 있을 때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행복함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도 선물을 준비하고 있어요. 제 마음을 가사에 담아서 만든 노래. 좋아해 주시면 좋겠는데.
사랑은 뭘까? 아니 좀.
어른이 되어도 여전히 궁금해.
어, 발달 장애인분들 책 읽어드리는 봉사를 하면서 그분들과 친구가 되면 좋겠다. 우리는 다 친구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주제로 이제 곡을 하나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냥 일반인 분들이 그들과 친구가 아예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사실 함께 세상을 살아나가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마음을 가진다면 충분히 친구가 될 수 있고 함께 시간을 보내보자 뭐 이런. 나를 봐
우리 모두 같은 마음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냥 봐 무엇이
실제로 한 조사에선 장애인, 비장애인이 함께 사는 게 좋다는 데에 칠십 퍼센트가 찬성한 반면 내 거주지에 장애인 생활공간이 들어오는 데엔 오십오 퍼센트만 찬성을 했다고 합니다.
이미 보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시선으로 장애인들을 바라보고 있는 걸까요?
어떨까?